이번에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고일 십일월 이십구 번 문항을 한번 해설해 보겠습니다. 이십구 번 문항은요, 어법 문제죠. 고정돼 있습니다. 근데 이런 문제는 해석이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왜냐? 해석을 못해도 어법을 알면 풀 수 있기 때문에 내용이 조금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내신에서 굉장히 내기 좋다. 일단 어법이기 때문에 뭐 빈칸도 낼 수 있고 밑줄의미도 낼 수 있고 주제 제목 요지로도 낼 수 있고 정말 다양하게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법 문제는 어, 별표 다섯 개 해두시고 아, 이 문제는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꼭 보시기 바랍니다. 어, 이 문제도 이전과 같이 먼저 조금 몇 개를 공부하고 갑시다. 오늘은 일단 가정법을 좀 위주로 공부를 할 건데요. 일단 may have been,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여러분, 이제 이건 아셔야 됩니다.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명사 명사 동사 나온다. 수식이구나. 여러분, 이거 저- 이제는 정말 아셔야 됩니다. 명사 명사 동사 수식, 명사 명사 동사 수식. 그 세 번째로 가정법을 볼 건데요. 가정법이 사실 종류가 많습니다. 정말 종류가 많은데 대표적으로 가장 대표적인 거 두 개를 먼저 보겠습니다. 가정법 과거는 과거 시제이지만 해석은 현재나 미래로 한다. 과거 시제이지만 해석은 현재나 미래로 한다. 생김새는 if가 나오고요. 주어, were 혹은 과거 동사, 그리고 주어, would, could, might와 같은 과거 조동사, 그리고 동사 원형이 나옵니다. 이때는 해석이 조금 독특한데요. 현재나 미래처럼 해석을 한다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것 또한 현재나 미래처럼 해석을 해주어야 됩니다. 어, 과거, 그러니까 가정법 과거는요. 그냥 쉽게 말해서 뭐뭐 하게 된다면 뭐뭐 할 것이다. 가정법 과거로 해석하는 방법이고요. 근데 가정법 과거 완료는 또 반대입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는 해석을 과거로 해야 된다. 가정법 과거 완료는 if 주어 had pp, 컴마 주어 would, could, might와 같은 과거 조동사, 그리고 have 피피가 쓰입니다. 이때는 해석을 만약 뭐뭐 했더라면 뭐뭐 했을 텐데 라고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가정법 과거와 가정법 과거 완료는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도 오형식이 쓰입니다. 여러분, 오형식은 모든 모의고사 지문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인데 enable 목적어 목적격 보어, 목적어가 동사할 수 있게 하다. 목적어가 동사할 수 있게 하다. 이것도 유명한 오형식 동사이기도 합니다. 문법으로도 낼 수 있겠죠. enable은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나와야 하는 동사이기도 하기 때문에 여기에 뭐 동사가 나온다거나 ing가 나오는 것과 같이 다시 한번 어법으로 낚시를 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specific to, 뭐뭇에 특화된, 이거 정도는 또 숙지를 해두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명사절에 대해서 잠깐 같이 볼 건데요. 여러분, 구와 절의 차이가 뭐죠? 구와 절의 차이요. 둘 다 동사가 있지만 절에 주어가 있습니다. 절에 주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사 절에도 모두 주어 동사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가장 잘 아는 that 주어 동사가 있죠. 이때 that은 접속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if, whether 주어 동사가 또 있습니다. 이때는 해석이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when, where, how, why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는 명사절도 존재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have implications for A. A에 영향을 끼치다. 은근 자주 나오는 용어인데요. 꼭 숙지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선 여기를 잠깐 멈춤 버튼 누르고 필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멈춤 버튼 누르고 필기하셨으면 어, 넘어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 전에 when, where, how에 대해, how, why에 대해서 잠깐만 한 번 더 보자면 언제 주어가 동사하는지, 어디서 주어가 동사하는지, 어떻게 주어가 동사하는지, 왜 주어가 동사하는지를 해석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필기를 하셨다는 전제하에 넘어가겠습니다. 필기하세요. 자, 그리고 어법 문제에 대해서 같이 봅시다. 여러분, 이 어법은요, 사실 정말 각 잡고 어, 이십구 번 한 열 개 들으면 대충 압니다. 그렇게까지 어법에 대해서 많은 걸 물어보지 않아요. 물어보는 것만 물어봅니다. 봅시다. 일단 이 동, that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that은 여러분 이렇게 구별해야 됩니다. 동사 뒤에 that이 나오면, 명사 뒤에 that이 나오면 일단 이 두 개로 가릅시다. 동사 뒤에 that이 나오면 접속사입니다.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죠. 명사 뒤에 that이 나오면 관, 계 대명사 혹은 동격입니다. 자, 잘 보세요. 접속사 that 뒤는 완전하다.
근데 관계대명사 that 뒤와 관계대명사 that과 동격 that은 어떻게 구별하는가? 관계대명사 that 뒤는 불완전하다. 동격 that 뒤는 완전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선생님, 완전과 불완전의 차이가 뭔가요? 주로 전치사 뒤에 명사가 안 나온다거나 안 나온다거나 to 부정사나 동명사가 타동사인 경우에 to 부정사와 동명사의 목적어가 안 나온다거나 주어 동사 목적어에서 주어나 목적어가 빠진다. 이러한 것처럼 명사가 없는 경우가 불완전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is에 대해서 물어볼 땐 뭐를 생각해야 될까요? is. 이때는 수일치를 고려해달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또 나온 것 중에 one of 복수 명사가 나왔을 때는 여러분 잘 보세요. 여러 가지 중에서 하나이기 때문에 이때 동사는 반드시 단수 취급입니다. is가 나왔다. 아, 지금 수일치에 대해서 묻고 있는 거구나. 에 대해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어, those는요, 두 가지를 물어보곤 합니다. 일단 여러분, those는 복수형입니다. 그럼 이거 단수형은 뭐죠? 바로 that입니다. 명사가 복수인가 단수인가를 물어보는, 물어볼 때 those나 that이냐 이것을 물어봅니다. 네 번째로 대동사입니다. 대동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일반 동사와 비동사, 조동사 모두 대동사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동사는 대동사일 때 do나 does나 did를 받아, did로 받아옵니다. 비동사는요, 비동사로 받아오고요. 조동사는요, 조동사로 받아옵니다. 선생님, 대동사인 걸 저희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여러분 잘 보세요. 조동사나 비동사 뒤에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다? 아, 이거 대동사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to부정사는 뭘 물어보냐? 요즘 to부정사는 사실 틀리게 하는 경우가 잘 없고요. 뭐 명사를 수식해주는 to부정사가 맞니? 이거랑 이 문제에서는 이 to부정사 가주어 진주어 받니? 요 정도로 아주 가볍게 물어봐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것은 에 대해서 물어봤는데요. 같이 한번 봅시다. You have been seen headlines in the news about some of the things machines powered by artificial intelligence can do. 자, 보시면요. 이 문장, 이 구문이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천천히 저랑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일단 여러분 해석을 하실 때 중요한 거는 전명구는 묶어주자. 전명구는 묶어주자. 제가 주어, 동사, 전명구 묶으면서 전부 다 읽기 때문에 와, 이 사람이 어떻게 끊어 있는지 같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봤을지도 모른다. 헤드라인을. 뉴스에서. 뭐에 관한? 여러분 잘 보세요. 여기 지금 artificial intelligence, artificial intelligence 잘 보세요. 인공지능이 인공지능이 인공지능에 의해서 힘이 부여된 기계가 명사고요. 인공지능에 의하여 힘이 부여된 기계인데 지금 또 the things라는 명사가 있습니다. 명사, 명사, 동사입니다. 그럼 뭐였죠? 이렇게 이렇게 수식을 해주는 것이겠죠? 해석을 천천히 봅시다. 인공지능에 의하여 힘이 부여된 기계가 할 수 있는 무언가의 몇, 할 수 있는 일들의 몇 가지에 관해서 뉴스의 헤드라인에서 you have seen, 봤을지도 모른다. 괜찮아요? 다시 한번. 당신은 봤을지도 모른다. 헤드라인을. 뉴스의 헤드라인을. 뭐에 관한? 인공지능에 의하여 힘이 부여된 기계가 할 수 있는 일들의 몇 가지에 대해서 봤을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뉴스에서 뉴스 뭐 헤드라인에 인공지능이 뭐뭐를 할 수 있습니다. 뭐뭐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헤드라인을 봤을 거다. 이런 말 하고 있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인공지능이 어, 자동 운전을 할 수 있다. 뭐 인공지능이 설거지를 대신해준다. 뭐 인공지능이 뭐 챗지피티가 나왔다. 이런 얘기를 해주는 것이죠. 그러나 인공지능이 설거지를 대신해준다. 이건 조금 이상하네요. 아무튼 그러나 여러분, if you were to consider all the tasks that A I-powered machines could actually perform, it would it would be quite mind-blowing. 이거 지금 가정법 과거입니다. 밑에 설명해 드린 그대로 적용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나 만약에 너가 생각한다면 모든 일들을, 네, 여러분 잘 보세요. 지금 여기 명사 나왔죠. 그럼 이 that은 관계대명사 that이냐 동격 that이냐를 물어보는데요. 여러분, 이거 두 개를 구별하지, 구별하는 것을 물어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that 뒤가 불완전하면 그냥 관계대명사구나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에이아이의 에이아이 powered, 뭐 에이아이로 구동되는 기계가 실제로 수행하는 모든 일들을 보면은 본다면은 모든 일을 본다면 it would be quite mind-blowing. 그것은 꽤 놀라울 것이다. 네, 여러분 잘 보세요. 이 가정법에 대해서 이전 강의에서도 한번 설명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 가정법 과거는요. If 주어 were 과거 동사 주어 would, could, might 과거 조, 과, 아니, 동사 원형이 나온다지 않습니까? 뭐뭐 할 것이라면 뭐뭐 할 것이다 이런 뜻인데요. 거의 일어나지 않을 상황을 가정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만약에 너가 고려한다면 에이아이로 구현되는 에이아이로 구현되는 기계가 실제로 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을 생각한다면 그것은 꽤 놀라울 것이다. 그러니까 모든 일을 생각하지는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필자는. 그래서 가정법 과거에 대해 생각, 말을 한 겁니다. 어쨌든 이 that은 여기 지금 에이아이 powered machines라는 주어, could actually perform 동사, 목적어 없죠? 아, 관계대명사네? 맞다. 이러고 넘어가시면 돼요. One of the key features of artificial intelligence is that it enables machines to learn new things rather than requiring programming specific to new tasks. 이것도 아 여기는 구문이 중요한 게 굉장히 많네요. 일단은 아 is에 대해서 물어봤다. 이것은 수 일치를 묻고 있구나. 여러분 잘 보세요. 인공지능의 중요한 특징들 중에 하나. 아까 말씀드렸죠? One of 복수명사 복수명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동사는 단수 취급이다. 그래서 is가 맞구나. Is 뒤에는 접속사가 나왔고요. 접속사 뒤는 완전해야 합니다. 주어, enable 아까 들었죠? 오형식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입니다. 인공지능의 가장 중요한 특징들 중 하나는 인공지능은 기, 기계가 배우게 한다. 새로운 것을. 뭐보다는 새로운 일에 특화된 프로그래밍을 요구하기보다는 새로운 일을 배운답니다. 새로운 일을 새로운 것을 학습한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잘 보세요. 새로운 일에 특화된 프로그래밍을 필요로 하기보다는 기계가 새로운 것을 배운다고 합니다. Therefore, 그러므로 the core difference between computers of the future and those of the past is that future computers will be able to learn and self-improve. 그러므로 인과죠. 중요한 차이는 between A and B입니다.
미래의 컴퓨터와 과거의 뭐게, 뭘까요? 미래, 미래의 컴퓨터들이었으니까 요 computers를 받아주는 거니까 those가 computers 복수명사로 맞죠? 자, 과거의 컴퓨터들과 미래의 컴퓨터들 사이의 중요한 차이는 미래의 컴퓨터들은 배울 수 있고 스스로 향상할 수 있을 것이다. 왜요? 스스로 배우니까. In the near future 전명구 묶어주고요. 가까운 미래에 Smart Virtual Assistants 똑똑한 가상의 조수들은 알 것이다. 더 많은 것을 당신에 대해서. 뭐보다? 너의 가까운 친구 그리고 가족 구성원이 아는 것보다. 여러분 잘 보세요. 이게 are이 대, 지금 are 뒤에 아무것도 없죠. 그럼 이게 대동사라는 의미인데 지금 비동사가 대동사기 위해선 앞에 비동사가 선행되어 있어야 돼요. 근데 앞에 비동사 있나요? 없죠. 일반 동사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선 know를 대신하는 do가 와야 돼요. 정답 사 번입니다. Can you imagine how that might changes, change our lives? 너 상상할 수 있니? 어떻게 그것이 우리의 삶을 바꾸는지? 그것은 뭘까요? Smart? 뭐 smart, smart virtual assistants 혹은 어, 여기서는 앞문장의 내용이 맞겠네요. 왜냐면은 이거는 복수를 가리키기 때문에 앞문장을 가리킨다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즉 앞문장이 뭐냐? 이 똑똑한 가상의 조수가 가까운 친구나 가족 구성원보다 나를 더 잘 아는 것을 아는 것이 아는 것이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바꿀지 상상이 되니? These kinds of changes, 이러한 변화들은 정확히 왜, 여러분 잘 보세요. 동사 뒤에 why 나왔죠. 명사절입니다. 왜 아, it 나왔고 to부정사 가주어 진주어네. 가주어 진주어는 진주어를 가주어로 당겨서 해석하셔야 됩니다. 자 보세요. Implications는 뭐 영향 정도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The new technologies will have for our world 나와 있는데 어, 지금 여, 이 that도 관계대명사 that이에요. 여러분 잠깐만요. 잠깐 여기 밑에 지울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필기하세요. 지우겠습니다. 여러분 잘 보시면 여기 이게 좀 헷갈려요. 주어가 나왔고 선생님 동사가 나왔고 for이라는 전치사의 목적어까지 나왔는데요. have라는 목, have의 목적어가 없습니다. 그래서 불완전하기 때문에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럼 수식이겠죠? 새로운 기술들이 우리의 세계에 가져올 영향들을 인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이유이다. 어, 가주어 진주어 맞네. 하고 끝내시면 됩니다. 이 부분도 명사절이랑 가주어 진주어가 합쳐진 구문이니까요. 매우 중요해서 꼭 봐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여기서 조금 중요하게 볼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어, 여러분, 이제 지울게요. pause 누르시고 필기하세요. 좀 중요한 부분 하나만 같이 봅시다. 이 부분입니다. 빨간색으로 밑줄을 칠 건데 이 부분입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인공지능의 중요한 특징 중의 하나는 그거 인공지능은 기계가 새로운 무언가를 배우는 것을 가능하게 한대요. 새로운 무언가를 배운다는 거는 자, 여러분 그거 아시죠? 알파고 이런 거 얘기거든요. 알파고가 실제로 처음에 바둑을 되게 못 뒀대요. 근데 혼자서 학습하면서 이제는 알파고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이제는 왜? 스스로 학습을 하면서 엄청나게 빠르게 진화를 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잘 보세요. 이건 어쨌든 미래형 에이아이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미래형 에이아이에 제가 한번 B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New things B. 근데 rather than 뭐뭐 보다기 때문에 비교 대조죠. 요구하는 것이랍니다. 잘 보세요, 여러분. 새로운 일에 특화된 프로그래밍을 요구하는 것. 새로운 일에 특화된 프로그래밍을 요구하는 것인데 여러분, 이거는 스스로 학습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과거의 컴퓨터가 하는 일로 퉁쳐야 돼요. 과거의 컴퓨터가 하는 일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랑 가, 비슷한 의미는 여기 밑에 나와 있는 Computers of the past로 가야 됩니다. 이거, 이거는 맞아, 맞았죠? Computers of the past. 이놈이 A입니다. 이 과거의 컴퓨터는 뭘 했냐? 어떤 특, 새로운 일에 특화된 프로그래밍을 그냥 요구할 뿐이에요, 저희는. 지금 과거의 컴퓨터들은 예를 들어서 새로운 일이 나왔습니다. 그럼 이걸 그냥 프로그래밍 하는 거지 이게 스스로 학습하는 게 아닙니다. 스스로 학습하는 건 누구다? 미래형 컴퓨터다. 이거 좀 내용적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쨌든 이 부분 조금 주의해서 봐주시고요. 그러면 이십구 번 해설이 조금 길었는데 상당히 여러 번 그리고 모르는 부분은 꼭 수업 시간 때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이십구 번 해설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